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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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가 젊은데 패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굉장히 잘생겼는데 전부 다. 진짜 잘생겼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좀 부러워요, 부러워.
<laughs>
아,
네. 어떨 때 방송 이렇게 진행할 때 보면, 아, 나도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은 더더욱 간절한 것 같아요. 일단 신발서부터 우리 때하고는 완전히 확연히 틀리잖아요. 저는 먼저 양말 신었거든요, 이렇게. <laughs> 양말 신으셨죠?
네,
안에
네, 안에 잘 얇은 거 신으셨죠?
안에 작은 양말
네,
작은 거.
신었어요.
이게 신세대인데 아직 나는 50세대, 50세대.
네.
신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대로 지금 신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옷도 아주 슬림하게 탁 가구를 만든다고 하셨죠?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있나요?
아, 가구랑 연관은 없고요.
네.
<laughs> 가구를 만들다 보니까 이제 소재나 그런 것들은 좋아하긴 해요.
네.
예쁜 소재들 찾아다니고 되게
아무래도 가구는 디자인이니까 디자인을 하다 보면 본인 디자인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저희가,
아니, 본인이 좀 이상하게 나오면 저 옛날하고 다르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패션 디자이너라면 본인이 이미 모델이 돼 있더라고요, 다. 예, 그 정도는 돼 있어야지 뭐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음,
가구를 이 가구죠?
네,
이
네, 맞아요.
맞습니다.
가구죠? 어떠세요?
뭐 특별한 걸 잘 못 느끼겠는데요.
특별한 거 못 느껴요?
<laughs> 설명을 들으면은 좀 다를 것 같아요.
아, 그럼 특별한 거 좀 설명해봐요. 특별하게 설명을 한번 해봐요.
네. <laughs>
일단
네.
첫 번째 특징은 전부 다 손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손으로.
어.
하나하나 짜임 방식으로
와, 근데 손으로
네.
이제 제작을 하는 거예요.
만들었다는 느낌이 없어요, 하나도.
네, 연결 부위를
네.
음.
보면은 이제 금속이나 그런 조립 형태가 아닌 한옥을 짓는 것처럼 짜임 방식을 통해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첫 번째고, 또.
어.
네, 그리고 이제 가죽은 이탈리아에서 갖고 오고 원목은 북미에서 갖고 와요.
네.
그런 다음에 한국에서 그 목공 장인이 직접 제작을 하고요.
음.
네, 국내 Made in Korea 제품이고요.
네.
음.
네, 네.
Made in Korea, Made in Korea. 원자재는 우리나라에서 안 온다 이거죠, 어쨌든 간에.
네, 맞습니다.
원자재는 어쩔 수 없이.
예.
<laughs>
왜 가죽은 이탈리아?
가죽을 저희가 여기저기 가죽을 다 봤는데요.
예. 예.
사실 이탈리아 가죽이 실제로 퀄리티가 제일 좋더라고요. 예, 어떤 촉감이라든지 컬러를 구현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탈리아가 가장 뛰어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 가죽을 쓰고 있죠.
음.
예, 굉장히 매끈해요.
네.
그리고 단순한데 뭔가, 예, 굉장히 단순한데,
디테일이 안에 숨어 있어요. 네.
사실은 요 이제 다리 밑에를 뒤집어서 보게 되면은 <laughs> 네.
네, 봐야 돼요. <laughs>
어.
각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냥 네모난 기둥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면의 사이즈들이 다 다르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음.
왜 이렇게 만들어요? 와, 왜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단순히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단순해 보일지 몰라도 이렇게 제작이 됐을 때는 계속 두고 보면 볼수록 디테일이 점점 더 보이게 돼요.
근데 솔직히 의자
네.
네.
뒤를 보긴 처음인데요.
<laughs>
<laughs> 의자의 뒤를
네.
네.
보긴 처음인데 진짜 깔끔하네요.
<clears throat> 깔끔하죠.
네.
음.
네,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리고 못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 주신 게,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요.
네.
이 반응이 원래 사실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반응이고요.
네. <laughs>
보다 보면 이제 은근한 장점들이 배어나오는 가구를 저희가 추구하고 있어요.
음.
실제로 그래요. 보통 보면 이게 이런 나무들이 뭔가 각도 많이 줬고 이 문양도 제대로 좀 살려내고요. 뭔가 좀 이렇게 은근한 그런 맛이 있네요.
네.
유려하다고 저희는.
유려?
네.
유려?
<laughs>
일단 앉아보면 편하지 않으세요?
예, 예. 예, 굉장히 편해요.
그죠? 편하죠.
그리고 여기서 나와지는 색감이 저희는 원목, 천연 원목을 쓰다 보니까 나무 자체의 매력은 그 나무 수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색깔까지도 그 나무의 특징이기 때문에 위에 색을 저희가 인위적으로 입히는 경우가 전혀 없어요.
의자는 편해요. 예. 아, 이게 나무색이에요?
예.
아.
네.
이게 호두나무의 본연의 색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른 색깔의 가구가 있는데 그건 나무가 달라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색을 나무의 고유의 색감까지 그대로 드러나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북미라 그랬어요?
네.
네.
춥잖아요. 추우면 이게 결국은 기온차가 크다는 의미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나무 질이 단단한가요?
네, 그래서 하드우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드우드만.
네.
네.
북미 가면 나무가 그 눈 속에도 이만한 것들 뭐 천지잖아요.
그렇죠.
네.
북미의 나무가 워낙에 많고 이제 수출을 원래 많이 하는 나라라서 이제 나무를 받기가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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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음.
<laughs>
눈 속에서 그 아름드리 나무를 베내는 그 과정을 많이 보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 나무를 베낼 때 보면 나무가 진짜로 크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해하지 못해. 그때 이제 배운 게 나무 재질이 단단하다 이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의자만 만드는 건 아니겠죠?
음.
아, 그럼요.
<laughs> 그럼 뭐 어떤 것까지 만들어요?
의자를 포함해서 저희가 사실은 의자랑 소파 앉는 류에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을 훨씬 더 많이 저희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고 그 밖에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모든 가구들은 저희가 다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수제로?
네.
네.
비싸겠네.
저렴하진 않아요.
<laughs>
근데 더 오래 쓸 수 있나요?
<laughs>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소비자분들께 가격은 이만큼 올라갔다면 품질은 한 이만큼 올라가서 훨씬 더 합리적이면서 좋은 가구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죄송하지만 요 의자 하나에 얼마입니까?
지금 이 제품은 월넛으로 바뀌었? 이게 얼마?
30만 원 정도 되세요.
30만
네.
네.
원? <gasps>
30만 원 한 초중반대 됐어요.
와우.
근데 의자 평균 가격은 한 20만 원 정도 되는데요.
네.
처음 들으면 좀 놀라세요.
네.
의자에 어떻게 개당 20만 원을 쓰냐.
음,
아니, 저는 뭐 놀라지는 않았겠어요.
<laughs> 아까 놀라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솔직히 왜 이제 제가 그렇게 말을 했나 하면 일반적으로 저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본인이 아까 유려하던 말이 이제 이해가 탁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놀라움이 이제
음,
음.
한꺼번에 겹쳐져서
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는 건데요. 예.
사실 의자는 이제 가구에서는 건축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하중을 견디면서도 되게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만들기가 굉장히 조그만 물건이지만 손이 많이 가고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이제 종류예요.
그럼 의자도 종류가 많겠네요?
네.
네, 가장 저렴한 건 이제 18만 원. 그리고 그거보다 저렴한 게 이제 14만 원짜리도 있는.
근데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저렴한 건 있죠,
네.
예.
저희도.
저희 이제 저는 애들이 셋이나 있으니까 걔들 책상 의자를 사주잖아요.
음.
네.
근데 책상 의자가 이 뭐 있어요. 뭐 엉덩이를 바르게 하고 또
아, 예.
음.
<laughs> 네네.
척추가 안 돌아가게 하면 뭐 이런 의자가 있는데 그런 의자가 50만 원씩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싸도 뭐 한 25만 원, 30만 원 이렇게 가고 좀 괜찮다 하면 50만 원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는 돈이 없으니까 중간 정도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주는데 예. 의자 외에는 뭐 침대도 가구인가요?
네, 그렇죠.
침대도 만들어요?
침대도 만들고
매트리스는 딴 데서 갖고 오나요?
매트리스는 저희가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네, 같이 만들어서 저희
콜라보레이션에서.
이제 저희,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근데 매트리스는 스프링이 생명인데 콜라보레이션이
저희가 기술적인 부분을 콜라보레이션 하진 않고요. 이제 디자인과 소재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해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랑 그대로 접목을 해서 하고 있어요.
그대로 접목을 저희.
그 다음에 침대, 그 다음 식탁.
네.
식탁, 소파가 가장 기본이고요.
식탁, 소파, 화장대, 협탁,
이제 자잘한 이제 화장대, 협탁, 이제 주방에 쓸 수 있는 가구도 이제 요즘은 이제 광파 오븐, 렌지대 요런 류의 이제 가구들까지도 세세하게 나눠져 있어요.
장롱,
저희가 이제 장롱 쪽이라고는 없어요. 이제 붙박이장은 없고 이제 아이템형 가구들만 있어요.
아이템이 나오고.
네.
설치형 가구는 없고.
이동식 가구들 위주로 돼 있습니다.
사실 돈 되는 건 안 하시네.
사실은 원래 옛날 가구 업계 그런 걸로 치면 원래 그게 핵심인데 저희가 그거를 아이템에서 뺀 거죠.
왜요?
붙박이장 하려면 일단 MDF를 써야 돼요. 일단 커다란 판재가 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MDF를 써야 되거든요.
아, 원목은 안 된다? 예.
저희는 컨셉이
MDF를 합판을 말하는 거죠. 종이를 이렇게 슬라이스 내갖고 이렇게 다져갖고 만든 합판.
그렇죠, 그렇죠. 종이를, 예, 나무 가루들을 다 모아서 만든.
나뭇가루들 뭉쳐서.
예.
근데 저희의 브랜드 컨셉이 아예 100% 수제작 원목 가구거든요. 그래서 원목이 아닌 거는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도 붙박이장이라기보다는 디자인이 반영된 이렇게 서랍장 같은 것들은 있는데 아직 붙박이장은 없어요.
가문비 나무인가요?
일본의 가문비 나무인가요, 그게?
네.
큰 거 나무 있잖아요.
네.
근데 정확하게 이름을 모르겠는데 그 나무를 수입해다가 그 원목 그대로 장을 만드는 사람도 있던데요.
그렇죠.
네.
저희가 그러니까 장을 이제 어떻게 보면 잘하는 데들이 있으니까 현재도 이제 그 장은 이제 현장 설치다 보니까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잘하는 데가 있으니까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것만 일단은 하기 위해서 장만 이제 아이템에서 제외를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일단은 한국 시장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장롱이라는 경우는 특판 개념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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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대기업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물량 공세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저희는 대기업이 할 수 없는 것들, 우리니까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거기에 집중을 하고 이제 약간 역할이 저희 생각에는 각자의 역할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도 매출액이 80억까지 간다 그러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직원은 얼마나 되세요?
35명 있습니다.
<gasps> 와,
와.
근데 이제 <laughs>
실례지만 몇 학번들이세요?
저희 05학번입니다.
05학번, 네.
공호가 계산이 안 돼요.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laughs>
이제 막 30대 초반입니다.
아, 근데 대학, 네,
30대 초반. 아, 현재 이제 와요. 그러면 와요.
<laughs> 31예요.
벌써 만난 지 벌써 11년 됐어요.
예.
11년.
네.
음.
너무 좋겠네요.
익숙하지. 네.
거의 대학생 때도 굉장히 친하게 지내던 사이들인데 그냥 그 느낌 그대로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너무 친하면 너무 싸우지 않아요?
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믿으시던데
다들 안 믿으시는.
다른 얘기인데
싸운 적이 없어요.
음.
정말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설마 서로 좋아하시는 건 아니겠죠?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우스갯소리를 항상 하는 얘기가 우리 셋이 그 여자분 눈이 다 달라서 안 싸우는 거다.
예, 예. 아,
아.
만약에 두 명이 겹치는 순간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건 아직 몰라요. <laughs> 있어요, 다?
우리가 싸우면 여자 때문인데
네.
예. 예, 예.
100% 그 외의 거는 싸울 일이 없다
음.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이런 얘기는.
돈.
돈, 네.
그쵸.
<laughs> 그죠.
여자, 돈.
그러니까 보통 지인들끼리 동업하면 실패한다 이런 얘기밖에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요.
<laughs> 주변에 우려가 진짜 많았어요. 다 동업 힘들지 않냐, 뭐 싸우지 않냐 이랬는데 거기서 안 싸웠는데?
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에이, 싸웠지.
여자친구들 있어요, 다? 세 분 다?
네.
예, 저는 결혼했습니다.
아,
네.
와.
결혼했어요, 벌써?
여자친구는 없고요.
아.
<laughs> 결혼은 했어요.
여자친구도
아, 그러면 안 싸운단 말이 맞겠다.
<laughs> 음.
아,
취향이 다르다는 말이 맞겠다.
네.
네.
없다 그러면 모르지, 그거는 아직 안 나타났으니까.
네.
그렇죠.
예.
달라요? 실제로 취향이 많이 달라요?
취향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야, 취향까지.
<laughs>
<laughs> 좀 말할 수 없는 취향을 갖고 있어서.
뭐 각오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laughs> 말할 수...
말할 수 없어요?
아, 저 왜 나한테 대고
<laughs> 말할 수 없다 하면 좀 이상한데 커밍아웃 쪽이 아니야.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때 빨리 밝히세요. 괜히 그대로 넘어가요, 잘못하면.
아니, 정말 멀쩡한.
아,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굉장히 건전한 그 취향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게 더 웃기다, 그게.
그렇게. <laughs>
근데 왜 사업을 하려고 했어요?
네.
세 분이서 그것도.
일단은 저희가 <clears throat> 맨날 같이 다녔어요. 학교 다닐 때도 막 그 미팅도 같이 하고 막 그랬어요.
음, 음, 음,
막 그만큼 엄청 친하게 지냈는데 저희가 이제 그 군대에 각각 다 다녀와서 예, 학교에 다시 복학해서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학교 생활 저희는 원목 가구에 대해서만 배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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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데 저희는 목조형 가구학과라고 예, 그 나무와 가구에 대해서 아주 전문적인 어떤 교육 과정을 받는 그런 학과예요.
아, 무슨 공예과예요? 목조형 가구학과. 아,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 조사를 본의 아니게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야, 요즘 어떤 가구가 좀 잘 팔리냐, 아니면 어떤 게 트렌드냐 보다가 저희가 할 수 있는 디자인 잘 할 수 있는 것과 원목에 대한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잘 만들 수 있는 거, 이거를 저희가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가 셋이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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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랜드를 만들어야 되겠다.
네네네.
네.
회사를 만들어야겠다 아니라,
네네네.
네.
그쵸.
예, 역시,
처음에는 작게 이렇게 접근을 했어요.
예, 감이 있다는 뜻이에요, 저는. 브랜드를 만든다는 생각을 했다는 게
네네.
그렇죠.
회사를 만들어서 그냥 회사 이름으로 가구를 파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브랜드를 만들려고 했다. 이것은 뭐 경영에 대해서 조금 아시고 뭔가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니까 조금 놀랍네요.
아, 네. <laughs>
예.
젊은 나이에 그렇게 하려면 좀 집안에서 도움을 주시거나 이런 경우인가요?
아, 전혀, 전혀 없었습니다.
저희가 근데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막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는
네.
음.
보통의 이제 부모님들은 당연히 이제 취업을 처음에는 취업해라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경험을 좀 더 쌓아야 되지 않냐 이런 말씀하셔서 처음에는 그런 말씀도 막 굳고 막 말리시진 않았지만 그런 말씀하셔서 지원 용돈까지 끊었었어요.
대부분 그렇죠. 예. 예. <laughs> 용돈까지.
<laughs> 그러니까 학생이라 용돈까지 받았었는데 용돈까지 끊고 셋이 같이 고시원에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예. 예. 예.
와.
음.
그게 이제 지원을 완전히 끊겠다는 어떤 일종의 신호 같은, 나 이렇게 그냥 완전 독립할 테니까 이런 느낌으로.
음. 음. 음.
그리고 사업할 때는 도움 전혀 안 받았죠.
고시원에?
네.
네.
고시원.
저희 학교 근처에 있는 고시원에서 모여서 이제 거기서 같이 네,
다른 방 살았어요? 같이 살진 않고요.
<laughs> 아니 뭐 그까지는 아닌데.
<laughs>
네.
야.
같이 산.
<laughs> 아니 결연한 의지 뭐 이런 걸 딱 느껴져서.
네, 네.
예. 그래서 제일 먼저 만든 작품이 뭐였어요?
그렇죠.
저희가 제일 욕심부린 건 사실 소파예요.
소파.
네.
아.
제일 먼저 욕심부린 게 소파인데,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가구 회사들을 보면 어떤 회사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제품이 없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뭐 가구 회사의 큰 가구 회사를 생각했을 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가구 회사를 그냥 브랜딩 해버렸어요, 그냥.
맞죠. 네.
제품을 브랜딩한 게 아니라. 그래서 아까 놀랬다는 게.
저희가 자신 있는 건 뭐냐면 디자인이었어요.
예. 음.
디자인은 셋 다 디자이너니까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 눈이 6개 달린 디자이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검토 작업이 많고 섬세하게 많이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같이 디자인을 제일 먼저 했던 게 소파.
음.
왜냐면 저희 브랜드 아이덴티티나 디자인의 어떤 아까 말했던 그 미려함이라든지 기능성이라든지 편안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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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나오네요.
음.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이 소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 소파에 혹시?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저게 5년 동안 지금까지 한 7,000개 좀 넘게 팔렸어요.
7,000개?
와.
네, 7,000개.
근데 그게 이제 사실 국내 시장 자체는 유행에 민감하게 막 제품을 돌리는 이제 원래 그런 이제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 생각엔 저거는 베스트셀러죠.
응. 예.
스테디셀러로 계속 만들 거예요.
요게 세 개가 다예요? 한 개 세트 아니에요?
네, 그게 그냥 네.
아, 세트로 하나 더 추가로 있고
하나가 추가로 있다.
1인 소파가 따로 또 있어요.
또 발 올리는 오토만도 추가로 살 수 있고
2인 소파. 이것도 있고, 탁자
앞에 소파 테이블도
요것도 있고. 네.
같은 것도 있고.
있고요. 네.
근데 저게 맨 처음에 만들었던 제품이에요. 아직도 제일 판매
미안하지만 요거 하나의 가격이 얼마나 돼?
159만 원.
159만 원. 네.
많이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비싸요, 싸요?
저희가 처음에 출시를 했을 때
네.
너무 만드는 공정이 어렵고
네.
음.
수제작이잖아요. 그리고 소재를 다 좋은 걸 썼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가를 출시하기 전에 첫 번째 위기가 왔어요.
왜?
저희가 만든 원가대로 소비자가를 계산법대로 출시를 하면 250만 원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가구가.
그 원래 가구 마진 계산법대로 한다면, 네.
예.
우와.
근데 그때 140만 원을 팔았어요.
음.
145만 원? 예. 그렇게 팔았는데 남는 건 없었지만 굉장히 인기가 막 처음에 폭발적이었어요.
음.
네.
음.
정말 그
뭘로 팔았어요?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네.
처음에는 이제 블로그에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뭐 브랜드를 만들어 보자 했을 때부터 블로그를
홈페이지.
이 브랜드 이름이 뭐예요?
운영했어요. 카레클린트.
카레클린트?
네.
네.
카레클린트.
카레클린트.
카레는 아닐 거고.
야, 그 말씀 다 하시죠.
<laughs> 뭐예요?
<laughs> 아, 북유럽 가구의 시초격인 인물의 이름이에요.
이름 뜻이 뭐예요? 아, 북유럽 가구. 네.
예, 북유럽 가구를 저희가 이제 북유럽 가구다 하고 지향한 건 아닌데, 이제 북유럽의 이제 그런 정신들을 기본적으로 받았거든요. 이제 목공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찾다가 그 이름이 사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도 있었고, 예.
카레클린트. 예.
이제 저희가 무슨 뜻을 막 넣었다기보다는 어감조차 저희한테 약간 그냥 마음속으로 쏙 들었어요.
예.
어느 순간. 그래서 안 나가서 브랜드 이름을 만들었죠. 네.
예.
그 가구 고객들이 매장에 방문하시면 처음 하는 얘기가 어느 나라 브랜드 수입이에요?
음.
이렇게 물어보는
음.
맞아요. 그런 느낌 있어요.
고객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그럴 때 저희 이제 국내에서 제작된 거고 직접 디자인한 제품이다 했을 때 고객분들이 사실 굉장히 좀 좋아하세요.
음. 음.
반가워하세요.
왜 북유럽풍이에요?
북유럽풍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약간 조금 그것보다는 실용주의, 예, 기능적이고,
실용주의.
이제
예.
네, 네.
craftsmanship을 기본으로 하는,
그래서 크래프트,
뭐라고요? Craftsmanship?
네,
네,
Craftsmanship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장인 정신이죠.
네.
Craftsmanship. 몰랐습니다. 예. 네, 솔직히 몰랐습니다.
네.
예.
<laughs>
그래서 뭐 어떤 장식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형태를 낸다기보다는 기능에 충실해지면서 거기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세련미라든지 그런 아까 같이 이제 유려한 그런 느낌들을 유지를 하는 게 사실은 그쪽에서도 추운 지방도 많고 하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유럽에서는 북유럽이나 이런 쪽에서는 집에서 가구를 꾸미고 예쁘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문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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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쓰기 가장 편한 가구 이런 쪽으로 굉장히 치우쳐져 있어요.
DIY. 예. 예, 예. 근데 유려하단 말하고 실용주의하고는 좀 다른 말인데 너무 이렇게 배치되는 말 아닌가요?
그래서 저희가 그 교집합을 찾으려고 저희도 계속해서 사실 그 이탈리아 가구를 보면 북유럽 가구와의
앤틱 스타일의 어떤, 예,
음,
정반대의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정말 미려하고 이제 말하자면 약간 섹시한 풍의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중간쯤, 사실 시작은 원래는 이제 완벽한 기능주의로 조금 시작을 했으나 저희의 성향이 이제 그 중간쯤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점차 점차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게 제품들에서도 이제 나와요.
그런데 저렇게 하려고 그러면 저 가구에 맞는 인테리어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테리어 쪽은 할 생각은 없으세요? 가구와 인테리어는 사실 한 개잖아요.
그쵸. 근데 인테리어까지 가는 그 과정에서 하나 건드려야 될 게 소품과 조명 이런 것들을 리빙 용품들을 건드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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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여기까지 넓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를 통합하는 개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희가 커피랑 가구를 동시에 팔았어요.
예. 예. 음.
그렇게 하다가 요즘은 가구랑 리빙 용품을 동시에 팔고 있어요.
음. 음.
리빙샵이라는 아이템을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리빙 용품들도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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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그냥 인터넷으로만 주로 마케팅합니까?
아, 오프라인 매장이 8개가 있어요.
어디에? 전국에?
네.
예.
지금 3개가 이번에 9월에 오픈하거든요.
예.
추가로 또 오픈돼서.
그래서 총 이제 11개가 있어서 그 매장들에서 이제 소품이나 뭐 그런 것들을 다
가맹 스타일입니까?
3개가 가맹이고요.
남은 직영이고.
나머지가 직영이에요.
많이 벌었네요.
아닙니다.
<laughs> 아니, 고시원에 있다가 그 라면과 밥으로 김치로 끼니를 때우던 분들이 5년 만에, 야, 많이 벌었네.
네.
앞으로는 어떻게 계획을 잡고 있어요?
네. 저희,
지금 저희가 계속 계획하는 거는 좀 다양한 브랜드, 일관적으로 아주 이제 좀 only one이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계획하고 있는 게 일단 B2C로 소비자분들을 기본적으로 지금은 많이, 지금은 조금 이제 아시니까 이제 B2B로서 기업들이 많이 납품을 시작을 했어요.
Only one.
이제부터는.
하, 참 어려운데.
네, B2B로 이제 기업 납품 쪽으로 좀 사업 목표를 두고, 이제 서브로 두고, 또 하나는 이제 매장에서 이제 완전히 기존에 우리가 원래 알던 가구 매장과는 완전히 다른 전시가 아닌 경험을 할 수 있는 네.
없네요. 네.
<laughs> 경험을 할 수 있는 매장. 그래서 이제, 예, 이제 카페도 같이 하고 있고 공연도 같이 하고 있고 이제 모든 분들이 즐거운 시간을 갖고 매장에서 있으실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체험용으로?
그래서 저희가 가구가 이제 저희는 좀 오래 쓸 수 있는 가구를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써보고 체험을 했을 때 더 진가가 발휘되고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구를 보기 위해서 오는 공간이 아니라 어떤 체험이나 어떤 라이프나 문화를 즐기기 위해서 가는 공간에 저희 가구가 함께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 넓혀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구를 통해서 눈을 즐겁게 하고 또 입을 즐겁게 하고 귀를 즐겁게 하고 할 수 있는 공간들을 점점 늘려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아까 리빙 소품 판매하는 샵도 있지만 또 와인과 재즈를 즐길 수 있는 저희 가구샵이 있어요. 가구샵이지만 그렇게 해서 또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그리고 개인 집에서 쓰는 공간이 아니라 공용 다 같이 쓰는 공간이 됐을 때는 또 저희 가구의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B2B나 어떤 뭐 여러 가지 문화 콘텐츠들을 다양한 상업 공간 쪽에서 또 저희가 그런 납품이나 이런 것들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아세안입니다. 아세안 10개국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고요. 한류에 대해 많이 젖어 있고요. 또 한국 문화에 굉장히 체험해보고 싶어해요, 그 사람들은. 근데 한국까지 오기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드니까 가면 좋아를 합니다. 그래서 아세안을 먼저 공략을 해서 확실한 캐시 카우를 만들어서 브랜드 이미지를 갖추는 게 더 앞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젊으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네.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저를 부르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